OpenAI Chat GPT Talk.
지금부터 대화를 시작하겠습니다.
네, 편하게 말씀해 주세요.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예, 그 사자성어, 한국에 사용하는 사자성어의 유래에 대해서 알 수 있을까요?
한국에서 사용하는 사자성어는 주로 중국 한자 문화에서 유래되었어요. 중국의 역사서나 철학서에서 비롯된 것이 많고, 특히 사서삼경이나 사기와 같은 고전 문헌에서 많이 나왔죠. 이런 사자성어는 한국의 언어와 문화에 깊이 스며들어 일상생활에서 자주 사용되고 있어요.
지금부터 사자성어는 몇 개 정도 된다고 추산할 수 있을까요?
정확한 수를 파악하기는 어렵지만 한국에서 사용되는 사자성어의 수는 수천 개에 달할 것으로 추정됩니다. 일상생활에서 흔히 사용되는 것부터 고전 문헌에 나오는 드문 표현까지 다양하게 존재하죠.
사용되는 것.